정품 시가 천이백억 원 상당의 위조품을 중국서 밀반입해 판매하다 남은
애플워치의 공식 출시를 앞두고 중국에서 짝퉁이 잇따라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짝퉁 예능 프로그램까지 나오기도 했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명품 가방과 애플워치 그리고 우리의 오징어 게임을 모방한 예능까지 중국의 따라하기는 분야를 가리지 않죠. 중국 기업들 K-식품을 그대로 베껴서 마치 자신들의 상품인 양 이익을 누리기도 했습니다. 출시 초기 너무 매워서 못 먹는다는 평가를 받았던 삼양의 불닭볶음면은 이제 효자 상품이 됐는데요. 이른바 매운맛 챌린지로 K푸드 열풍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불닭볶음면이 중국에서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하나는 우리의 불닭볶음면이고요. 그리고 어, 하나는 중국의 짝퉁 마라 화개면입니다. 전반적인 구도와 색깔, 또 캐릭터 호치까지 그대로 베꼈습니다. 중국의 짝퉁 제품은 또 있습니다. 씨제이제일제당의 쇠고기 다시다를 쇠고기 우육분이란 이름으로 둔갑시켰는데요. 역시 전반적인 색상이나 구도가 우리의 진품과 거의 흡사하죠. 씨제이제일제당의 하얀 설탕 제품을 따라한 중국 설탕은 한국 수입 하얀 설탕이란 이름을 달아서 같은 제품으로 혼동하기 쉬운데요. 이 밖에도 대상의 미원과 멸치액젓, 또 오뚜기 당면까지 우리의 상품과 디자인을 도용한 제품이 중국 전역에서 판매되어 왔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씨제이제일제당과 삼양식품 등 국내 식품업체 네 곳이 힘을 합쳤습니다. 중국의 짝퉁 공세에 공동 대응에 나선 건데요. 가짜 한국 식품을 만들어 판 중국 업체에 지식재산권 침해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중국 법원이 한국 기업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중국 기업들이 한국 제품을 포장을 모방했다고 인정하면서 우리 식품업체에 배상금을 지급하라고 지난 삼월에 판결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개별 기업이 중국 모조품에 대해서 행정 단속을 시도한 적은 있지만 식품업체들이 공동으로 침해 소송을 벌여 승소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자국 법원마저 짝퉁 제품에 등을 돌린 거죠. 중국 내 상표 도용 건수는 지난 이천십칠 년 구백칠십칠 건에서 지난해 이천구십사 건으로 두 배 이상 늘었는데요. 이런 모방과 둔갑에 우리 기업들이 매운맛을 제대로 보여주면 좋겠습니다.